안녕하세요. 저는 새 아이의 엄마입니다. 저희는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했어요. 아이를 가졌었고 당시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미 결혼 얘기가 서로 오가고 있던 상황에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제 임신은 결혼 선물이 되었고 저희 양가의 축복 같은 존재였습니다. 더욱 축하를 받았던 이유는 뱃속에 쌍둥이가 임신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일란성 쌍둥이로 딸아이 2명이었죠. 현재 딸들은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처음 쌍둥이를 육아를 하고 있었을 때 무척 힘들었어요. 정말 많이 울고 그랬거든요. TV에서 누군가는 그러더군요. 쌍둥이의 육아는 힘든 것이 2배고 행복한 것이 4배로 돌아온다고 말이에요. 정말 그 말 딱 그대로였어요. 쌍둥이를 육아하는 도중에 정말 힘들고 지치는 순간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했거든요. 저희 부부의 가족 계획도 아이는 둘뿐이었기에 만족스럽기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입맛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생전 좋아하지도 않았던 생크림 케이크가 먹고 싶어 눈에서 눈물이 나기도 했고 기분이 하루에도 십수번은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아침은 굉장히 가볍게 먹는 식습관을 유지했는데 어느새 보니까 아침에 삼겹살을 구워 먹고 있는 제가 보이더라고요. 마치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처럼 말이에요. 머리를 굴려 곰곰이 생각해 보는데 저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마법의 주기가 정말 잘 맞거든요. 그런데 한 달을 아예 거른 것 같더라고요. 설마 하는 심정으로 약국으로 달려가 임신 테스트기를 왕창 사왔었죠. 역시나 임신이 맞더라고요. 예상치도 못했고 원했었던 임신은 아니었지만 제 뱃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또 자라고 있다는 사실이 못내 감격스럽기까지 했습니다.
딸아이들이 7살이 되었을 때 임신을 했죠. 남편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고 딸아이들도 제 주위를 빙글빙글 돌면서 아기는 대체 언제부터 볼 수 있는 거냐며 기대에 찬 눈빛으로 저를 반짝반짝 올려다 봤습니다. 정말 행복했죠. 누나가 된다는 사실에 아이들은 남다른 책임감까지 느끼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허, 의젓한 누나는 밥 먹다 중간에 그런 짓 안 하는데? 하면 아이들은 언제 자기들이 말썽을 부리고 말을 안 들었냐는 듯 의젓한 누나를 흉내내려고 노력하곤 했습니다. 아직 젊은 나이라 또 육아를 하는 것에 대해 엄청난 두려움도 없었어요. 쌍둥이까지 제가 길러냈는데 아이 하나쯤이야, 이런 마음이었죠. 양가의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도 정말 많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임신 초기에 유산의 위험이 있어 꽤 오랫동안 숨기다가 말을 했었거든요. 심지어 이번에 임신을 하게 된 아이는 남자아이라 양가에서 더 기뻐하셨어요. 원래 남매를 낳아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제 남편은 동네에서도 소문이 자자한 딸바보의 애처가예요. 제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저를 무슨 유리구슬 다루듯 대하기 시작했죠. 아무래도 임신을 한 상태라 더욱 조심스럽게 저를 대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일부러 끙끙거려보기도 하면서 신혼 분위기를 물씬 냈습니다. 딸 쌍둥이는 태동부터 장군감이어서 제가 임신 기간 동안 정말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우리 아들은 벌써부터 엄마 걱정이 태산인 건지 뱃속에서도 그저 얌전하더라고요. 그렇게 뱃속에 아이를 품은 지 10개월이 지나자 출산이 코앞으로 가까워지게 되었고 저는 출산을 위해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도분만을 통해 아이를 자연분만을 하는데 성공하였고 예쁜 왕자님은 그렇게 제 품으로 들어오게 되었죠. 꼬물거리는 손가락부터 저를 쏙 빼닮았더라고요. 어찌나 예쁘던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출산을 하는 도중에 제 몸이 너무 많이 상해버렸고 산후조리와 함께 몸조리를 다른 산모들에 비해 조금 오래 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 사이에 혼자 집에서 쌍둥이들을 케어했지요.
주말에만 제가 있는 조리원에 찾아와 아들과 동생이 될 아이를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출산 후 약 한 달을 꼼짝없이 침대에 누워 조리를 했어요. 그리고 조리원을 퇴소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제게 쌍둥이 딸아이들이 있었고 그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신생아를 동시에 케어하는 것은 정말 지옥 같은 난이도였죠. 사실 딸아이들은 너무 장군감이었고 아들이 너무 순했어요. 누워있는 신생아인 제 아들은 조리원에서도 순하다고 소문이 날 정도였거든요. 사실 아들이 그렇게 순해서 제가 힘들다는 것이 거기서 끝났지, 아들도 예민했으면 정말 정신을 잃었을 정도였죠. 시댁과 친정에서도 제가 너무 많이 힘들어하니까 아이 셋의 육아를 도와주고 싶어 하셨으나 저희 집의 사정을 도와주실 시간적 여유가 양가 모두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으로 저희 집에 시댁과 친정에서 금전적인 지원을 조금 해주셔서 그 돈으로 산후 도우미를 부르기로 결정을 했어요. 경제적으로 돈의 지출은 많아질 수 있겠지만 제가 정말 딱 죽겠다 싶을 정도로 힘이 들어서 제가 먼저 잘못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인들에게 추천받은 산후도우미 업체에 연락을 했고 저희 집에 산후도우미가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고용한 산후도우미는 산모와 신생아를 케어하고 저희 집 가사를 지원해주는 서비스였어요. 물론 비용은 꽤 많이 비쌌습니다. 비용이 많이 비싸 오랜 시간을 부를 순 없었지만 그래도 그 도움을 주시는 몇 시간 동안은 제가 숨통이 트이니까 해볼만 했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아들이 태어났을 때 딸아이들은 초등학교에 갓 입학을 했었던 때였죠. 아이를 출산을 한 후에도 의사 선생님께서 저는 자주 걷는 운동을 하셔야 한다고 추천을 해서 쌍둥이들의 등하교를 제가 손을 잡고 데려다 주었다가 데리러도 가는 식으로 나름 생활형 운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딸아이들의 손을 양손에 하나씩 잡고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주러 가는 길이었어요.
교문 앞에 다 와서 아이들과 빠빠이 하며 손을 흔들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그때 갑자기 남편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원체 자주 전화를 걸어오는 남편이라 그때도 별 대수롭지 않게 여보세요 하며 전화를 받았죠. 그런데 전화기 너머 들리는 남편의 목소리는 다급해 보였고 횡설수설해 보였습니다. 저도 덩달아 마음이 조급해졌고 남편을 다그치며 설명을 요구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남편에게 들려왔던 전화 속 진실은 정말 끔찍한 수준이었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집에 가정용 CCTV가 거실과 아이들의 공부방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저희 남편의 딸 사랑이 만들어낸 것이죠. 아무래도 아이가 둘인지라 저는 임신 후 결혼과 동시에 직장을 그만두고 가정주부로 전향을 했습니다. 저희 부부 둘 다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 최대한 부모 손에서 아이를 기르자는 것이 육아 신념이어서 합의가 된 사항이었죠. 하지만 남편의 외벌이로 저희 식구를 건사하기 위해서는 남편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해야 했어요. 야근 수당을 받기 위해서 야근을 자처해야 할 정도였죠. 다행히 남편의 벌이는 남들보다 많이 받는 수준이기도 하고 남편이 재테크도 무척 잘해서 경제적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일을 하면서 가장 크게 겪게 된 어려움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이들의 얼굴을 평일엔 항상 자는 모습만 지켜봐야 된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남편은 일하는 도중에도 자신이 너무 힘들고 지칠 때 자신의 아내인 저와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기운을 차리고 싶다면서 가족용 CCTV를 설치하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아이들의 안전상 문제로 설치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동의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은 출근을 하고 난 뒤 회의를 앞두고 저와 아들이 보고 싶어서 가정용 CCTV를 휴대폰으로 켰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온데간데 없어서 아, 우리 딸내미들 학교에 데려다주고 벌써 도우미가 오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산후 도우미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들을 강하게 학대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보자마자 남편은 당장 회사를 뛰쳐나오며 제게 전화를 걸었고 전화를 받은 저도 다급히 집으로 향했습니다.
어쩐지 이상했어요. 아들은 순한 수준이 아니라 거의 묻어난 수준이라서 잘 울지도 떼를 쓰지도 않았고 칭얼거리는 것도 다른 아이들보다 덜했습니다. 처음엔 발달이 늦는 것은 아닌가 걱정했었는데 타고난 천성이 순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조리원에서도 저희 아들이 가장 수월하다고 할 정도였으니 말 다 했겠죠. 그런데 그런 아들이 도우미를 부르고 난 뒤부터 시도 때도 없이 자지러지는 울음을 터뜨리기도 하고 투정을 부리기도 시작해 저도 많이 당황스러웠거든요. 이미 산후 도우미가 오기 시작한 지 일주일도 넘게 흐른 상태에서 남편이 우연한 기회로 학대 현장을 보게 된 것이었죠. 다급히 집으로 뛰어가듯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도우미는 "어? 오늘은 빨리 돌아오셨네요?" 라고 아무렇지 않게 우는 아이를 어르고 있더라고요. 제가 도착하고 몇 분 지나지 않아 남편도 다급히 집으로 뛰어들어왔죠. 저는 도우미로부터 제 아이를 바로 빼앗아 제가 안았어요. 남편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나 있었고 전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지요. 남편은 가정용 CCTV가 거실에 달려 있었다는 사실을 밝히면서 방금 도우미인 당신이 아들에게 하고 있었던 모든 사실을 알고 왔다며 경찰을 부르겠다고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저희 남편이 저와 아이들에겐 정말 다정하고 큰 소리 한번 내지 않지만 진짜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제가 뺐다시피 안아든 아들을 보니 아이가 얼마나 온 힘을 다해 울음을 터뜨린 것인지 얼굴에 실핏줄이 터져 있었습니다. 경찰을 부르기 위해 남편이 전화기를 꺼내들자 도우미는 바로 다급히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어요. 사장님, 사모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대신 지금까지 결제하신 금액 전액 환불해드리고 그 기간 동안 도우미는 공짜로 해드릴게요. 네? 아, 제가 정말 미쳤나 봅니다. 정말 죄송해요. 라며 머리를 쿵쿵 바닥에 찌으며 저희에게 싹싹 빌기 시작했고 남편은 그런 도우미를 저희 집안에서 무식하게 끌어냈습니다.
놀란 가슴을 진정시킨 뒤 아이를 병원에 데리고 가서 진료를 봤어요. 엑스레이도 찍고 할 수 있는 검진이란 검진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신생아는 머리뼈도 덜 붙은 상태라 혹시 뇌에 손상이라도 가면 어떡하는 것인지, 나는 엄마의 자격이 있는 것인지 싶어 진짜 억장이 무너져 내렸고 스스로를 자책만 했어요. 아이를 검진했던 결과 오른팔과 왼쪽 다리뼈에 금이 가 있었고 왼쪽 손의 손가락 두 개는 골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아들의 몸 구석구석에도 얕은 멍자국들이 발견되었죠. 현재로서는 뇌에 손상이 간 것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뇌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받아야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속에서 천불이 나더군요. 어차피 저희가 현재 도우미를 부르기 시작한 지 일주일이 조금 넘었지만 그간의 영상들이 다 녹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와 남편은 컴퓨터로 영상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동안 아무것도 몰랐던 저와 남편은 아들에게 얼마나 죄스러웠는지 몰라요. 도우미는 제가 아이들을 등교시켰던 그 순간이나 제가 아이를 도우미에게 맡기고 방으로 들어가 낮잠을 자는 순간처럼 제가 아이 곁을 비웠을 땐 신생아를 무슨 인형이나 짐짝을 다루듯이 다뤘더군요. 이보다 학대의 정황이 뚜렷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차마 끝까지 녹화된 영상을 볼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화가 나서 손등에 핏줄이 다 튀어나올 정도였죠. 아이에게 일주일이 조금 넘는 시간은 지옥과도 다를 바 없었던 것이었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이 딱 이런 기분이구나 싶었습니다. 저희는 당장 그 악마도 고개를 저을 도우미를 고소하기로 했어요. 가정용 CCTV가 이렇게 도움이 된다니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바로 회사에 사정을 얘기한 후 연차를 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어요. 제가 정말 기가 막혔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선물용 과일 세트를 하나 사서 저희 집 초인종을 누른 도우미의 얼굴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고 문을 열지 않으려고 했지만 남편은 괜찮다는 듯 제 어깨를 두어 번 토닥이고는 문을 열어주었어요.
도우미는 그깟 것들이 사과의 선물이라며 저희에게 제발 받아달라고 허리를 숙였고 한 번만 봐달라고 싹싹 빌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진짜 한 대 치고 싶었어요. 제가 몸이 성했다면, 아이를 안고 있지 않았다면 분명 뺨을 내려쳤을 겁니다. 남편은 무릎을 꿇고 있는 도우미를 밖으로 끌어내며 그 위로 그 도우미가 가져온 과일들을 던지면서 쌍욕을 했죠. 당장 눈앞에서 사라지고 집에 가서 고소장이나 기다리라고 하면서 말이죠. 고소를 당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겁을 먹은 건지 횡설수설거리며 저희에게 잘못을 빌기 시작했습니다. 저흰 당연히 무시했고요. 우린 그 이후 영상들을 증거로 변호사를 만나러 갔고 경찰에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민사로 소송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도 산후 도우미의 뻔뻔한 발언들은 이어졌어요. 아이를 재우는 과정에서 모션이 과했었던 것은 아이가 자꾸 울며 보채서 달래는 과정에서 그렇게 표현된 것이라는 등 처음엔 학대가 무슨 말이냐는 듯 억울하다며 발뺌을 하더니 결국 동영상들이 전부 밝혀지고 나서야 폭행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기 시작하더군요. 폭행을 한 이유가 뭐냐고 묻는 질문에 도우미는 뻔뻔하게 이렇게 대답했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랬던 겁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요. 결국 도우미는 법의 심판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어이가 없었던 점은 그 산후 도우미도 집에 자식이 저희처럼 셋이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자식에겐 한없이 좋고 너그러운 부모였으면서 어쩜 남의 집 귀한 자식에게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남의 손에 아이를 맡기는 것을 많이 불안해했더니 자기만 믿고 맡기라며 제게 믿음과 신뢰를 주려고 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사건은 일단락되었고 제 아들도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그런 일을 겪고 나니 두 번 다시 남의 손에 아이를 맡길 수 없을 것 같아 무리를 조금 하는 한이 있더라도 제 손으로 아이를 케어하려고 했죠. 다행스럽게도 아이의 몸에서도 학대의 흔적은 흉 하나 지지 않고 말끔히 사라졌고 제 아들도 원래 순둥순둥 했었던 아이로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제가 겪었던 경험 중 가장 잔혹했던 이 경험을 굳이 이렇게 얘기해드리는 것은 모든 업체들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런 업체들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예요. 저도 처음엔 제 몸 하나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 도우미에게 전부 맡기려고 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엄마로서 그러면 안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일주일이 넘는 시간 동안 표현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가 홀로 견뎌야 했을 고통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지는 것만 같습니다. 만일 남편이나 제가 그 학대를 조금이라도 더 늦게 알게 되었을 수도 있다는 상상을 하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아이를 낳으시면 특히 신생아는 표현에도 서툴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꼭 그러셔야만 해요. 앞으로도 아이의 뇌에 이상이 있는지는 정기검진을 통해 확인할 생각이지만 의사 선생님의 말씀으로는 다행히도 없을 확률이 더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딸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자신의 동생을 한없이 예뻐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